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신명기 6장 1절에서 9절, 오늘 2024년 4월 15일 월요일 말씀입니다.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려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쉐마 본문이라고 불리는 아주 유명한 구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유대인들의 매일의 기도문에 쓰이는 본문이기도 하고요. 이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유대인들이 가스실에서 갇혀 이제 죽임 당했을 때도 이 구절을 외우면서 죽어갔다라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여러분 한번 묵상해 보시고 나눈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정지하겠습니다. 네, 묵상 잘 마치셨나요? 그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네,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이십니다. 예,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 유일하시다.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의지할 분도, 우리가 두려워할 분도, 우리가 정말로 최고로 사랑해야 될 분도, 우리가 섬길 하나님은 하나님, 우리 하나님밖에 없다. 다른 신들은 없고 또 다른 반석도 없으며 오로지 하나님밖에 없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은 하나님과 비교할 만한 존재가 어디에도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섬길 대상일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분도 하나님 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 하나님처럼 우리에게 능력 베푸시고 사랑해 주시고 행하실 분도 없다라는 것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하나님은 정말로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그렇기에 내게 그 놀라우신 그 하나님을, 그 유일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 그 말씀을 강론하라 되는데 결국 그 말씀을 선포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선포하라. 그 말씀이 사실은 돌판에 새겨진 것이지 않습니까? 돌판에 새겨졌다는 것은 어쩌면 변치 않는다, 또 영원하다라는 말도 되겠지만은, 그러나 이 돌판에 새겨졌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돌판에 새겨진 말씀이 내 마음에도 새기도록 그만큼 애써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새겨져 있습니까? 그 마음에 새겨지기를 바라고요. 또 그 새겨진 그 말씀이 여러분의 입술을 통하여 전파되기를, 선포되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결국 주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이죠. 이스라엘아 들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먼저 하나님 말씀이 들려야 되고 또 잘 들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잘 들어오시나요? 혹은 혹시 다른 생각이 들거나 다른 것을 하고 싶거나 그렇진 않나요? 하나님 외에 다른 분이 없다라는 그 말씀을 잘 들으시고, 그리고 여러분에게 매주 들려지는 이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또 날마다 하는 큐티를 통해 드려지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잘 들리기를, 잘 듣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듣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내 삶의 이정표로 삼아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들으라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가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밖에 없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처럼 그 귀한 말씀을 우리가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그 말씀이 입술에 선포되는 가운데에 우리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 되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월요일 이제 한 주간의 삶을 시작합니다. 일상에서의 삶 속에서도 우리 주님을 생각하는 우리 젊은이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